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호걸농원입니다. 간밤에 자고 나니까 눈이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왔네요. 그래서 지금 농장에 눈꽃 보러 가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눈꽃 피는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촬영해서 우리 지인들께 보내드리려고요. 아침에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웃 간 소통을 위해서 눈, 눈길을 쳤습니다. 쳐서 이 정도로 해놓고 이제 시간 내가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소나무예요. 소나무. 소나무에 눈꽃이 가득 피었습니다. 여기는 어, 잡목들인데 뭐 거지나무, 참나무, 떡갈나무 이런 데서 꽃이 피었습니다. 꽃 피었는 거 보이죠? 가지에 보면은 하얀 꽃이 피어 있죠. 요거는 다래나무입니다. 다래 덩굴이라고 다래 열매가 달립니다. 요것은 우리 대추나무입니다. 대추나무. 대추나무에도 눈꽃이 피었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농막, 농막 장독대에 보면은 눈이 소복소복 쌓여 있어요. 장독대 옆에 감나무에도 눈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우리 못, 우리 못에도 눈이 많이 와서 물이 저쪽에는 맑죠. 맑고 여기는 보면 눈이 많이 와서 눈죽이 되었습니다. 저쪽에는 맑은 데는 그 눈이 녹아서 괜찮고 이쪽 편에 약간 음지된 곳은 눈죽이 되었습니다. 눈, <clears throat> 못뚝 가세도 눈꽃이 와서 덤불에 가득가득 피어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괴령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보면 소나무에 눈꽃이 피어서 송이송이 쭉쭉 떨어졌는 거 보이죠? 거리가 멀어서 잘 보이지는 않으나 지금 보입니다. 조금 있으면 해가 올라오면은 이 눈꽃이 사라지기 때문에 사라지기 전에 제가 촬영해 드리는 겁니다. 저 계룡산, 저기가 계룡산 정상입니다. 정상인데 보이시죠? 눈꽃이 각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밤나무예요. 밤나무. 밤나무에도 눈꽃이 피어 있습니다. 요거는 호걸농원 어, 농장 사무실입니다. 사무실이고, 여기는 우리 농기계 보관 창고입니다. 농기계들 안에 들어가면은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저것 뭐 불 비는 기계, 약 치는 기계, 어, 짐 실어나는 운반카, 차량 등 꽉 들어있습니다. 저 아래 보이는 것, 여기 우리 닭장입니다. 닭들이 지금 백여덟 마리까지 키웠으나 어, 지금 현재는 오십이 마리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복숭아나무입니다. 어, 복숭아나무. 거위들이 나와서, 닭은 안 나오고 거위가 나와서 눈 사이로 막 걸어 다닙니다. 보이시죠? 거위가 보이죠? 내가 있으니까 내 앞으로 오고 있습니다. 여, 내가 내 앞으로 오고 있습니다. 거위 오는 거 보이시죠? 음. 저기 보이는 것은 우리 신품종 사과밭입니다. 저기 기둥이 있어요. 골이 줄줄 나 있죠. 우리 사과나무에도 눈꽃이 잔뜩 피었습니다. 피어 있는데 올해는 사과가 많이 달리려합니다. 어, 위에 사과밭에도 눈꽃이 가득 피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계룡산 줄기, 예, 예, 나무들이 잡, 잡목나무에 눈꽃이 가득 피었습니다. 호걸농원 농기계 창고입니다. 여기는 그 농기계, 비료, 음, 비료 등 뭐 퇴비 이런 거 들었습니다. 거위들이 나한테 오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있는 곳은 이놈들이 찾아다녀요. 거위가 세 마리가 왔네요. 닭들은 눈이 와났대 나오지 않고 거위는 나와가지고 내가 있으니까 내한테 옵니다. 저 밑에 보이는 게 닭장이고 거위, 거위 닭집입니다. 그런데 나와가 이놈들이 내가 여기 있으니까 와서 어슬렁 어슬렁 합니다. 어, 짧은 동영상이지만 보시고 촬영도 옳게 모였습니다. 모였지만은 어, 그래도 도시에서는 보기 드문 것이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호걸농원입니다.